네, 기존에 사용했던 배터리를 갖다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용할 수 있도록 가능한 제품을 갖다가 이렇게 배열을 해놓고, 저는 청소기에다가 청소기 배터리로 이렇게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기존에 이제 배터리에다가 연결을 하고 이 위에 그래핀을 엎인 다음에 그래핀에다가 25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보드를 설계해 가지고 전류를 흘려줍니다. 그러면 배터리가 효율이 굉장히 높일 수 있도록 25도로 유지를 하고, 바깥쪽에는 불연재 케이스를 만들어 가지고 그 부분에 내부에서 발생할 수 있는 폭발이라든지 아니면은 화재로 인한 거를 불연재를 통해 가지고 밖으로 열이 전달하지 않도록 만드는 솔루션입니다. 그렇게 한번 먼저 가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핀, 이런 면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 가지고 계속 열을 갖다 25도로 유지해 줄 수 있게끔 이렇게 coverage 합니다. 그리고 내부에 여기에 전류가 흐를 수 있기 때문에 보드랑 연결을 해서 계속 25도를 유지해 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케이스를 불연 케이스로 만들어서 이 부분을 갖다가 덮개로 이용해 가지고 이제 조립을 하게 되면 실질 청소기에다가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배터리 케이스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조립된 케이스에다가 청소기를 붙여서 작동을 시키게 되면 이렇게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 되겠습니다.